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주강사인 양진욱 강사입니다. 자, 숭실대 ICT 멘토가 확정됐고 오늘부터 여러분이 이제 프로젝트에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프로젝트 가이드 영상을 좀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저희가 전공자반이 지금 열 팀, 열한 팀 있고 비전공자가 열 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 멘토 네 분을 각각 다섯 팀씩 맡아서 이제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디스코드의 질의응답이나 네, 개별적으로 조금 기술적인 것들을 어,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일 번 멘토 분까지 포함해서 총 일곱 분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겁니다. 여기 전공자 반 보시면 주멘토는 저 양진욱과 박정은 강사님이 해주실 겁니다. 역할은 우리들이 대부분 다 동일한데 나눠서 역할을 했는데요. 오늘부터 디스코드에다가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면 질의응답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이십육일 날 팀장님하고 팀원분들하고 그 다음에 강사 주 멘토님하고 협의를 해서 어, 원하시는 날짜, 근데 이제 강의 큰 우리 오티 했던 장소나 이런 데서 하셔야 되니까 최종 프로젝트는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멘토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시간은 주 멘토님하고 상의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짜가 지정되어 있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일반적으로는 이제 디스코드로 우리가 질의응답 할 때는요, 어, 원칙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nine to six로 또 여러분들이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능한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답변을 드릴 거고요. 그렇지 못하면은 순차적으로 진행하는데 어, 원칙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슬랙이나 디스코드에서 하실 경우에는요, 밤 열 시 이후로는 좀 삼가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순차적으로 다음날에 해드릴 거예요. 근데 어, 그거는 멘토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 시가 넘을 때는 가급적 답변을 삼가하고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이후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메일로 새로운 신규가 뜨면 이제 이메일로 이제 날아가는데 소리 같은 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삼가해 주시고요. 그래서 같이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뭐가 있냐면요, 팀당 삼십 분 정도, 즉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멘토링을 기획안, 보통은 어떤 걸 기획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개발이라 할 수도 있고 데이터 분석이라 할 수 있죠. 우리가 LangChain이나 LangGraph를 배우셨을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최종 프로젝트를 심사, 팔월 삼십일 날 심사하기 전에 점검을 받아야 되잖아요. 어, 마지막 이제 점검을 받는 이런 세 가지인데, 여기는 오프라인으로 진행하고요. 여기에 이제 두 번 정도를 저희가 이제 멘토링을 해줘야 되죠. 그때 이제 강의식으로 아니면은 또는 어떤 게 이제 질문이 많이 들어왔던 것을 어, 강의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멘토링 형태로 실시간 답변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팀당 삼십 분, 그러면 네, 다섯 팀이잖아요. 음, 그러면 그렇게 두 번을 저희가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기획안 멘토링, 두 번째는 개발 진행 상황에 대한 멘토링 할 거예요. 각각의 주 멘토와 일반 멘토들이 정해져 있죠. 그분들이 맡으셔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온라인 멘토 할 때 이게 정부기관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멘토와 교육생의 출석을 확인할 수 있는 캡처 사진이 필수고요. 저희가 또 제, 제공해야 되는 게 여러분이 채팅창에서 어, 글 남긴 것들이나 질의응답한 것들을 같이 제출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저희가 또 하나 좀 이따 보여드리겠다는데, 멘토링을 하고 난 다음에는 멘토링 일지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지를 작성한 거 제가 샘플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미 각각의 주 멘토분들께서 설명을 하실 수 있어요. 그 내용들을 여러분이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팀당 한 시간씩 배정이 되어 있어서 총 다섯 시간 해당 일자 팔월 이십육일에 팀장과 협의해서 자율적으로 해라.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팀 맨, 이게 실제 다른 데서 여기는 이제 개발자 과정을 한 친구들의 샘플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멘토링을 할 때 진행상황, 지금 이제 두 번, 세 번이 되겠죠. 날짜가 얼마 전에 제가 했던 거라서 일자와 요일을 나면 그걸 만들어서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구글 어, 문서기 때문에 여기서 자유롭게 여러분이 업데이트가 실시간으로 됩니다. 여기다가 여러분이 진행상황 브리핑을 여기다 남겨주신 거예요. 어디까지 우리가 했고 어떤 게 힘들고 이런 걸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걸 보고 미리 보고 가야 효과적인 멘토링이 되겠죠. 이건 언제 하냐면 이, 이걸 해주셔야 저희가 요 첫 번째 기획안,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발 진행 상황 멘토링을 해서 강의식으로 온라인 멘토링을 해드릴 때 가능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또 먼저 날짜가 잡힐 거 아니에요. 온라인으로 우리 멘토분들을 만나는 날짜가 정해지기 전에 반드시 요 브리핑 자료를 주셔야 저희가 요걸 이렇게 피드백을 남겨드립니다. 어, 이해되시죠? 어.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걸 하시면 되고, 추후로 필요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어, 저희 디스코드를 통해서 어, 저희가 어, 질의응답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젝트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